경기도에서 수출을 주도하는 도시는 용인과 화성, 이천, 평택 등 반도체 도시들입니다. 지난해 하반기부터 반도체 수출이 회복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올해는 경기도가 무역 적자에서 벗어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요. 하지만 흑자 전환이 되더라도 수입 감소로 인한 이른바 불황형 흑자가 될 것이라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주아영 기자가 경기 지역의 수출 현황을 전해드립니다.
반도체 수출 급감으로 충격에 빠졌던 지난해 상반기, 중앙정부와 지방정부가 올해 본예산을 10% 이상을 줄일 정도로 심각한 상황까지 이어졌습니다. 고금리와 전쟁 등 대외 여건의 악화가 저조한 수출에 한몫을 한 것입니다. 그러나 올해는 경기도의 무역수지가 다소 회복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해 하반기부터 반도체 수출이 조금씩 늘고 있는 것으로 집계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경기도의 주요 수출 품목인 반도체는 하반기부터 23억 7,300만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10월 이후에는 3개월 연속 증가하며 12월에는 43억 9,300만 달러로 2023년 최대 실적을 달성했습니다. 품목별로는 메모리 반도체 28.2%, 자동차 16.7%, 대부분 품목이 수출 호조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반면 정보통신기, 정밀기기는 각각 17%, 14.8% 감소세를 보였습니다. 경기도의 주요 수출 시장인 미국과 중국 수출 실적도 최대를 기록했습니다. 미국은 28억 4,900만 달러, 중국은 32억 3,300만 달러로 2023년 최대 실적입니다. 그러나 2022년 최대 실적을 올렸던 자동차는 역기저 효과로 유럽연합에서 7.6% 감소했습니다. 경기도의 수입은 대부분 품목에서 감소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도내 기업의 생산과 투자, 수출 활동과 직접 관련된 자본재 수입이 16.1% 감소했습니다. 수입 주요 품목인 전기 전자기기와 기계 정밀기기도 각각 15.7%, 19.1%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치단체별로 수출이 높은 순서는 이천, 화성, 용인, 평택, 성남 순입니다. 이들 지자체는 전체 수출의 61.9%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수입은 수원, 평택, 화성, 성남, 이천 순이며 전체 수입의 67.2%입니다. Btv뉴스 주아영입니다.